받았나? 받았네.
이건 무슨, 아니, 바로 출발이요.
납치.
밑으로 갈까?
메카를 하고 있어요.
땡, 땡깡 형님은 이거 한 번도 안 쉬셨죠, 시즌?
아,
아니, 나 시즌 사부터 했어.
사부터 그 한 번도 안 쉬고 하시는 거죠.
네.
아, 그래. 지금 많이 나아진 것 같은데, 저 초창기 때보다. 저는 뭐, 홀수로 했었는데,
그게 아니, 그게 아니고, 난 실력은 안 늘었는데, 네가 접어서, 에이, 뭘 잘해, 잘하긴.
마, 잘하시는데? 아니, 운영 잘하시잖아요. 저는 존버 타입이라.
아니, 나도, 나도 전문데, 뭐, 잘하는 사람 우리 옆에 있잖아, 지금.
아, 베스테님한테 많이 죽었어요, 저번에. 아, 목격자 했어요, 근데.
나도,
아,
나도 많이 죽었는데, 뭐,
예.
네?
또 모르는 척 안 돼, 또.
저 몰라요. 저 누구 죽은지도 모르고.
아니, 또, 또 아이디 비슷한 게 있던데. 그 베스테님 뒤에 아이디 달리는 거. 텔리, 뭐, 베스텍이라고.
아, 애들이 나, 나 따라해가지고.
그죠?
애들.
그 팬들이 많으신가 보네.
애기들이 애기들. 초등학생이.
아,
아마 게임 시간으로, 게임 시간으로는 베스, 베스탱님 따라하는 사람 없을걸?
나보고 엄마라고 그러더라. 응? 조용히 하세요.
근데 닌자님 접속한 것 같은데?
어, 그래? 근데 왜 내,
아니, 뭐, 누가 친구. 아니, 근데 왜 이번 시즌 알파 되기 조건이 넓게 높아? 애들이 많이 유입됐네.
아파, 아파 조건이 높아요?
예. 그별 아직도 그냥 열 개나 더 먹어야 되네.
그런 게 있어. 음.
옛날에는 그냥 레전드 가면은 그 다음날 바로 올 승격인데.
나, 나 이번에 그렇게 됐는데?
한 서비세요?
아니, 저는, 예?
한국 섭이냐고.
일본 서비예요?
저는, 예, 한국 서비에요.
근데 왜 안 오르지? 왜 그러지?
네가 늦게,
아니, 그 이백, 제가 늦게 했어요, 저.
음.
어, 그래서 그래.
저 이거 골드부터 올렸어요, 형님.
그, 아이, 그러니까 그, 그래서, 그래서 그런 것 같아.
골드.
예, 너무 늦어서, 늦게 해가지고.
그럴 수도 있고.
별 열 개 더 먹어야 돼. 아.
별이 문제가 아니고 그거 순위 안에 들어야 오르는 건 아닌가?
네, 그 별, 그러니까 이백이가 별 열세 개예요.
네. 아, 사람이 좀
어저께, 이거 사람 아닌 것 같은데.
사람이 있어서 그런
예.
저 차이나타운으로 왔어요. 학교 가려고.
뭐야. 어, 이거 사람이다. 장전하고 있으면 안 되지.
응?
씨. 데미지 들어오는 거 보니까 사람인데.
그쪽으로 가고 있어요.
건물로 들어가야겠다. 어우.
나 그쪽으로 가다 죽는 거 아니야?
아, 오지 마세요.
심해.
저 건물, 저격이에요, 저격.
사람이에요?
아, 영을 써야겠네. 어디인지 안 보이네, 노안 때문에. 총알로 날아오는데. <laughs>
아, 그 정도는 아니잖아요. 왜 그래요?
아니, 폰이 좀 작아서요.
노안이라뇨.
그 노안 올 때 됐어요, 저도.
노안이에요.
땡깡이 다 잡아버리네. 사람이 뭐예요?
봇이야, 봇.
내가 다 먹어야지.
다 먹어도 돼요. 버스만 태워주면 돼요.
응?
우리 학교 가요, 학교.
예, 예.
나 또 관전 누가 두 명이나 하고 있는데?
보트에 보. 보트도 쭉 따봉 날려요.
응, 그죠.
아,
보트도 간절합니다. 나 그, 그것도 모르고 열심히 했잖아, 의식하고. <laughs>
나 처음 알았네.
아유. 저도 누구한테 들어서 알아요. 그,
음, 패치 되고 나서.
그냥 햄도 못 먹고, 좋아요 달리고, 관전하고.
아, 그래. 예전에는 한 일곱 명이 관전을 하더라니까.
나는 체육관으로 갈게요.
프레임 밀리는 거 봐라. 네.
아, 근데 산탄총을 못 먹었어.
아, 그 귀한 거를 찍어주시네. 회복용품. <laughs>
아, 저 못 먹을 때 많던데.
붕대, 붕대. 나 붕대 벌써 일곱 개인데.
예. 어,
아, 근데 붕대만 잘 써도 이겨요. 일 등.
맞아요. 붕대 얼마나 중요한데.
주- 중요하죠.
수리키트랑, 수리키트랑 붕대가 다 하는 건데. 이런 거 찍어드려야 되나?
아, 이거
이런 거.
서구로 가야 되네.
아, 그거 좋, 그거, 그거 좋은데.
그쵸.
거기 봇 있나 본데. 에임 봐라.
이번 판에도 또,
응.
아, 있는 거였네. 아, 힘들게 왔는데. 뭐 먹은지도 모르고 있어요, 지금.
아, 이번 판에도 버, 버드가 안, 안 보여.
보드요?
나도 하나 먹었어.
아이씨.
뭐, 이- 뭐 이래, 이거.
와, 저 몇 초 필요하신.
음. 아, 이거 천상 서구로 가갖고 파밍 좀 해야 되겠다.
아, 깜짝 놀랐네.
이거, 이거 자기,
캐릭, 캐릭터가 소리 지르는.
어, 우리 여기 위에요. 보라색 보급 나왔어요.
예.
근데 남자들이 아서하는 거 너무 멋있는 것
아, 이제, 이제부터 알아서 타야, 타야 되나?
같아. 아, 진짜 아서는 누가 타도 멋있어. <laughs> 남자들이 타면 멋있는 것
옛날에는 그 S, 그 스킨 보고 사람들이 도망갔는데 지금은 덤비더라고.
같아. 응. 아,
에스에스, 에스에스 스킨 타면 다골 맞는다니까?
저 스킨
옛날에 도망갔어요.
음, 예전엔 도망가.
고인물인 줄 알고.
어, 도망갔어.
아, 지금, 이제 지금 한번 해보자. 네가 그거 타면 뭐하냐. 이러.
맞아.
나 이제 노란 보급 가거든요. 가운데.
가운데로 간다고? 다골 맞으려고?
다 아서니까 잘 튀실 거예요. 구라 있네. 구라? 케이티 저 잘하는 거. 케이티.
아, 아직, 아직도, 아직도, 그, 그 뭐고, 호두를 못 먹었어. 이게 뭐야, 이거. 근데 저 보라색, 보, 보라색 보급은 왜 안 먹지?
땡깡이 밥.
자기장 오는데?
땡깡이 드시러 간 거 아니에요?
아니, 드시러 간다 그래가지고 저 일로 갔는데, 제가.
아, 나,
어, 땡깡님 가는 줄 알고.
아니, 보라색 보급 나왔어요. 라고 얘- 얘기해 준 거였는데. 내가 가서 먹어야 돼.
아, 난 노란 거, 노란 거 얘기하는 줄 알고 노란 거 먹으러 왔죠.
음,
어, 이거 누가 털고 갔는데?
음.
예, 그럼 그 근방에 사람 있다는 얘기인데.
어, 뭐야.
땡깡이 튀어요.
저 있다, 저 발견, 발견.
튀어. 나 뭔데?
그 자기장 끼고 싸우실 거예요?
네.
저 터졌어요.
하긴.
나 너무 멀어.
요 와서 여기.
땡깡이.
저 실피인데, 실피.
노블인가?
예, 터졌어.
야, 제 이동기 너무 좋다.
아, 깜짝이야, 씨.
아, 그냥 뺄까?
그 놓쳐, 혼자인 것 같은데. 자기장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.
응.
오십니까?
잡았어요.
저는 못, 전 못 가요. 땡깡이 빨리 오셔야 되는데.
예, 갈게요.
오시다 죽을 것 같은데.
예, 그럴 수도 있죠.
지금 엠브이피가 없거든요. 사람이 있다는 얘기거든요.
지금 모블도 올 것 같은데. <clears throat> 어느
목을
아까 내가 잡,
쪽으로 올라나?
잡으신 거 아니에요, 지금?
잡았어, 잡았어.
잡았어요? 사람 유저까지 잡았어요?
여긴 사람, 여기 있어, 애들.
예,
응. 넘어가야 되는데. 넘어가야 돼요.
예, 확인.
어, 넘어가면 안 된다. 우리 여기 지키고 있어야 돼.
그러네.
이, 오, 예, 이,
그래요? 다시 넘어와요?
네, 다시 올라오지.
이쪽에, 이쪽, 이, 이, 이쪽에서, 이쪽에서.
Issuing an assemble command.
저 유저, 유저, 유저.
저 안드, 안드 때려 잡아야 돼, 안드. 저 보, 신경 쓰여, 신경 쓰여. 안드 사람이야, 사람.
어? 아닌데? 움직이는 게?
아, 저기 브론트에 있구나. 안드 있는데 브론트가 있어갖고 내가 지금 피가 딱, 딱, 빠, 빠졌구나.
Discovered heresy. Execute the command to eliminate.
올라간 것 같아.
수리 중이에요, 쟤.
저로 갔어. 저기로.
얘 어디로 도망갔지? 우리 그냥 자기장 앞으로 오- 와서 기다려. 쟤, 오- 우리한테 와- 오게끔. 너 다리 위로 올라갑시다.
밑으로 내려간 것 같아.
네, 요 밑에 있어, 밑에.
우리 요 다리 위로 올라와요.
예.
그 점프대 타고 올라오면 될 거예요. 요 앞에 있다, 요 앞에.
여기 아서.
알아서.
아이, 아이. 누가 추적 날리거든요? 사람 있어요? 여기.
예, 확인. 내가 지금 피가 없어. 아, 이
처리됐네,
피, 피 채우세요. 피 채우세요. 올라가서 피 채우세요.
피가 없어. 피가 쓰리키트가 없어.
올라가서 채우세요. 올라가서.
괜찮아, 괜찮아.
거기 앞에 사람 있잖아요.
응. 입구에 있다, 입구에.
죽었다. 여기 있다.
Good.
이겼다.
이겼다. 유튜브 영상 건졌다.
이호.